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8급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두 번째 시간은 요일과 관련돼서 공부를 할 거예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총 7자를 오늘 공부할 거예요. 자, 첫 번째 글자 해, 일, 날, 일자입니다. 자, 해, 일이에요. 그러니까 뭐의 모습을 표현했겠어요? 태양의 모습을 표현했겠죠? 자, 이 동그란 태양을 이렇게 네모나게 표현했네요. 자, 우리가 첫 번째 원칙이 뭐예요? 한자의 첫 번째 원칙은 곡선 동그라미를 네모나게 표현한다고 그랬어요. 동그란 입술을 네모나게 표현한다고 그랬었죠? 당연히 동그란 태양을 네모나게 표현했겠죠. 이해할 수 있죠? 그리고 태양의 이 흑점 부분이 있어요. 흑점 부분. 흑점 부분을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동그란 태양을 네모나게 쓰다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겠죠? 그래서 1월 1일 할 때 날일자로 쓰여지고요. 그 다음에 1, 월 할 때 태양과 달 이런 의미로 쓰이겠죠? 그래서 해일, 날일자고요. 자, 다음에는 달일자, 달월자입니다. 달월자니까 당연히 뭐의 모습을 표현했겠어요? 동그란 달의 모습을 표현했겠죠? 자, 이 그 반쪽 달이네요. 초생달의 모습일 수도 있고, 자, 달의 모습을 표현했는데, 자, 이 곡선은 또 직선으로 표현한다 했죠, 한자에서. 그래서 이 곡선을 직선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자는 세워 쓰다 보니까 눕혀있는 달의 모습을 이렇게 딱 세워놓은 거겠죠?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여지겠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여지고요. 월요일 할 때 월로 쓰여지고 또 1월 1일 할 때 올자로 쓰여지겠죠? 그래서 발월자이고, 자, 그 다음에 불화자입니다. 자, 불화자니까 뭐예요? 당연히 불꽃의 모습을 표현했겠죠? 이 화로에 있는 활활 타오르는 이 불꽃의 모습을 표현한 거야. 그래서 이 큰 불꽃, 작은 불꽃 이렇게 표현했겠죠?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쓰는 순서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여지겠죠? 그래서 화요일 할 때, 또 화재가 나갈 때 불화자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화요일 할 때 화자이고요. 자, 다음엔 물수자예요. 자, 물수는 뭐의 모습을 표현했냐면, 물을 좀 형상화하기는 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강이나 하천에 흐르는 물의 모습을 표현한 게 물수자예요. 자, 이 물이 어때요? 하천이 어떻게, 강이 어떻게 흘러가죠? 이렇게 굽이굽이 이렇게 흘러가겠죠. 하천이. 그래서 이 굽이굽이 흘러가는 모습을 직선으로 이렇게 표현한 게 내천자라는 글자가 있어요. 아직 안 배웠는데 그때 또 그림이 나올 거니까요. 그때 가서 내천자는 배우고, 자, 이 하천의 모습 또는 강의 모습에서 물의 모습을 이렇게 표시했겠죠. 그죠? 이해하죠? 그래서 굽이굽이 흘러가는 이 가운데 이 물의 모습을 쫙 펴니까 이 모습이 되겠죠. 그리고 이 물의 물방울의 모습이죠. 아니 또 물 덩어리의 모습을 표현했겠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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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그래서 마치 여덟 팔자에 물이 갈라지는 모습을 표현한 거겠죠. 그래서 반듯하게 흐르는 물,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표현했겠어요. 자, 쓰는 순서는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여지고요. 자, 수요일 할 때 숫자도 쓰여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목요일 할 때 목자로 쓰여지고 나무 목자입니다. 목재 할 때. 자, 이 나무 목자는 당연히 또 뭐의 모습을 표현했겠어요? 나무의 모습을 표현했겠죠. 자, 2000년 전에, 지금으로부터 한 2000년 전에 나무 목자를 어떻게 썼냐면요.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자, 뭐의 모습일까요? 나뭇가지의 모습, 뿌리의 모습이겠죠. 나뭇가지 모습을 이 곡선을 직선으로 표현하면 쫙 폈겠죠. 이게. 이 부분을 펴는 것처럼. 그죠? 그리고 나무 몸통의 모습, 뿌리의 모습 이렇게 표현했겠죠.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나무의 모습을 표현한 게 나무 목자예요. 쓰는 순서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여지고요. 나무 목요일 할 때 글자로 쓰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다른 글자와 같이 결합해서 쓰일 때 이 나무목자는 사람의 의미로 많이 쓰여요. 보통 사람을, 큰 사람을 거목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비유에서 쓰여지기도 해요. 자, 그 다음에 쇠금자입니다. 또 성김, 우리 김씨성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 많죠. 성씨 김자로 쓰이는 글자이죠. 자, 쇠금자 또는 금은 할 때 금이기도 하니까 어때요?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금속, 금덩어리의 모습을 표현했겠죠? 맞아요. 자, 보시면 자, 이런 모습이었어요. 옛날 글자는. 자, 여기서 우리 친구들 흙덩이 찾아볼까요? 흑토자 들어가죠. 그죠? 그죠? 그리고 이 모습은 흙더미, 흙더미. 흑토자가 들어가고요. 흙더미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흑토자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죠? 그리고 흙 속에 감춰져 있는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금속의 모습을 표현했겠죠. 그래서 반짝반짝 빛이 나잖아요. 그죠? 땅 속에 또는 흙더미에, 흙더미잖아요. 흙더미죠. 흙더미 속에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보석의 모습을 표현한 게 쇠금, 금은할 때 또는 금속할 때 쇠금자로 쓰여지고요. 김씨의 성으로도 쓰여지죠. 자, 쓰는 순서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쓰여져요. 이해하시죠? 다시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쓰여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흑토자입니다. 자, 흑토자. 토요일 할 때 토자잖아요. 자, 흑토자니까 당연히 이 땅 위에 있는 흙덩어리 모습을 표현했겠죠? 그죠? 그래서 이어버리면은 흑토자의 모습이 되잖아요. 땅 위에 흙덩어리의 모습을 표현한 게 흑토자예요. 그리고 이 흑토자는 다른 글자와 같이 결합할 때 매우 많이 나오는 글자인데 사람의 의미로 쓰여요. 자, 이 모습이잖아요. 사람이 다리를 쫙 벌리고 뛰어가는 모습 같기도 하겠죠. 다리를 벌리고 있는 모습이죠. 쫙 벌리고 있는 모습. 그리고 이 다리 벌린 부분을 쫙 펴니까 흑토의 모습을 표현했죠. 그래서 우리가 아직 안 배운 글자지만은 이 달릴 투자라는 글자가 있어요. 이렇게 사람이 달려가는 모습 같죠, 이거. 그죠? 그래서 쫙 펴버리면 어때요? 흑토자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날 글자의 모습은 이렇게 쓰여지죠. 그죠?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이 흑토자는 다른 글자와 같이 결합할 때 사람의 의미로 많이 쓰여요. 자, 우리 성경에도 이런 말이 있잖아요. 사람을 뭘로 만들었다고 그래요? 흙으로 사람을 빚었다고 그러죠. 그래서 사람을 만드는 재료로서 흙이니까 흙, 사람 그런 두 가지 의미를 다른 글자로 결합하여 쓰일 때 쓰여요. 이해할 수 있죠? 자, 토요일 할 때 이 글자를 쓰여주고 쓰는 순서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쓰여지겠죠? 자, 오늘 총 7자를 공부했어요. 자, 한자는 자주 써봐야 되거든요. 물론 머리로도 익히지만은 손으로 써서 익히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숙제 있어요. 오늘 배웠던 7자의 글자를, 7개의 글자를 여러분 노트에 10번씩 써오세요. 다음 시간에 검사하겠습니다. 자, 8급 두 번째 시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